그래가지고 <laughs>
음. 그래, 난 당신은, 당신이 나를 배신하고 가도 나는 당신을 기다립니다라는 꽃말이야, 이게.
음, 응, 응, 응.
아우, 슬픈데?
그러니까 배신 슬퍼 이게.
근데 향기는 기가 막히네.
내가 이 꽃 한 송이 한 이렇게 그걸 키웠거든.
음, 음, 음,
근데 이게 또 지면은 하나가 나오고 또 나오고 이래.
음, 그래.
근데 키우기는 어려워.
어, 어. 키우기는 어려워.
어, 실내에서 키우기는 어려워.
음. 와, 향기가 정말 정말 예쁘다. 음.
향기까지도 담고 싶을 만큼 이쁘다.
어, 향기가 진짜 대단하네.
극하다.
어, 와.
아야, 이거 수처녀 봐봐, 수처녀.
음. 수처녀.
야, 엄청 이쁘잖아.
어머, 수처녀 얘 있네.
이제 막 피어나.
어, 이쁜 거. 수처녀 얘 오셨네.
예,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 마스크 벗고 향기 좀 맡아봐.
요거도 이쁘다, 야. 수처녀 얘 오셨네. 응.
음, 음, 참.
수처녀 얘 오셨네.
호다, 호답이 말이 무섭다. 어? 수천이 꽃 바른다.
그니까. 나는 노란색 꽃을 참 좋아해.
냄새 좋다.
아, 이쁘다.
아, 그래도 얼른 찍어야.
이제 그만 찍자.